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이제 앵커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판단과 타점을 좀 잡아드려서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앵커 지금 최근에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72원 부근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앵커는 지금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지금 오늘부터 이번 주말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오전 딱 요 구간까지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 구간 안에 상승세가 나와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눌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물린 사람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며, 그리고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며, 그리고 앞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어떠한 타점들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차트를 면밀히 좀 살펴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앵커가 지금 72원 부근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근데 이 53원부터 72원 부근은요, 매물대가 하나 또 존재하지 않는 구간입니다. 즉, 만약에 이 위에 72원 상단에 있는 매물대들, 이 매물대들이 매도세가 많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얘는 추가적으로 이 구간까지는 낙폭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앵커는요, 가려면 월요일까지 가야 돼요. 지금 현재 시각 3월 8일 금요일 오후 3시 33분입니다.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오전 9시까지, 즉 주봉이 마감하기 전까지는요, 웬만하면은 이 위로 혹은 72원 위로는 올라가 줘야 추가적으로 이런 그림이 나오면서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신규 진입하고 쉬고 싶은 분들은 타점이 일단 한 개 나왔습니다. 바로 72원 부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조금 더 지켜보고 이 구간에서 오랫동안 머무른다고 하면은 매수가 들어가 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만약에 주말간에 떨어진다 라고 하시면은 53원까지는 좀 오랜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53원부터 55원까지 이 구간에서 매수 범위를 분할 매수로 하여금 좀 매수가 들어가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앵커는 그런 형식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물리신 분들은 심플합니다. 얘가 하루 이틀 안에 못 올라와 주면은 웬만하면 정리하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이로운 차트예요.
아, 근데 나는 손절치기 싫어요. 상승장이잖아요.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말씀입니다. 지금 상승장이 초입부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손절을 많이 치면 조금 아까울 수가 있어요. 다만 이 상승장 안에서 손절을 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거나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훨씬 더 투자 생활에는 이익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절을 치고 다음 종목으로 가면 훨씬 더 낫지만, 여러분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정보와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말씀드렸던 내려왔을 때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실 현금은 확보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 구간만 오랫동안 지지를 해주고 깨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얘는 이 고점을 넘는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80% 이상입니다. 그래서 55원에서 60원 부근, 53원에서 60원 부근, 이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들어갈 현금 정도는 미리미리 확보를 해 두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주말간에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요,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1차 익절 일단 보합권에 나는 현금이 없어요, 몰빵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절반이라도 비중 축소를 해놓으세요. 근데 나는 현금이 넉넉하게 그 정도 현금은 보유해놨죠, 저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요, 일단 기본적으로 97원 정도의 1차 익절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2차 익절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지금 캡틴 공유방에서 나중에 질문을 해주시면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앵커 차트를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한 가지 언급을 하고 싶은 종목이 있어서 앵커에 대한 언급을 시작을 한 건데요. 바로 IOST입니다. 그래서 IOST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해당 채널에서 종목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앵커와 같은 차트로 조금 보고 있고요. IOST가 앵커랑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어제 밤에 17.6원에 제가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만약에 지금 이 구독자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한 번쯤은 매수를 해볼만 하지 않은 종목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얘가 뚫는다라고 하면 일단 1차 목표가는 23원까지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앵커 차트와 비슷하다고 보는 맥락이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추세를 강하게 깨지 않는 선에서 이어오는 선에서 이 삼각수렴을 어느 정도 돌파를 해 주었고, 이전 고점까지 뚫고 지지를 깨지 않는 선에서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앵커 차트와 굉장히 흡사하다. 앵커 차트가 뚫기 이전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하다. 그래서 오랫동안 뚫지 못했던 구간, 즉 이런 구간들에서 눌림 이후 지지받는 여기 구간, 지금 현재가 IOST가 여기 구간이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앵커 나 놓쳐서 너무 아까워, 근데 앵커에 또 들어갈 거야, 이런 생각 마시고 지금 앵커 차트와 비슷한 IOST도 한번 전략적으로 제가 접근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한번 지금 매수하셔서 저희가 해당 정보 공유방은 왼쪽 위에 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립니다. 저희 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종목 추천만 딱 해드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5%의 자율익절 하세요. 아니면 문자로 뭐 종목 매수가만 알려주고 내일 아침에 파세요. 이런 식의 리딩은 절대 진행해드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입장하시는 방에서 똑같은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여러분들 모두가 큰 수익 추세를 먹을 수 있게끔 1차 익절, 2차 익절, 3차 익절, 그리고 물렸을 때의 대응, 이런 것들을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방에서는 전 종목, 작년부터 지금까지 나간 종목이 전 종목 수익을 보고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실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유튜버들의 좋은 종목들이나 분석들을 보고 따라가려고 하시는 건데, 사실상 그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지 않으면요, 여러분들은 익절 못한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문자로만 종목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공유방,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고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며 상승장에서는 어떠한 대응 방식, 하락장에서는 어떠한 대응 방식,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 좋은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따라가시면서 실제로 배워가실 수 있게, 몸에 익혀가실 수 있게 저희가 공유방에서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전액 무료로 진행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들어오신다고 하시더라도 전액 무료로 진행이 되고 선물, 현물 가릴 것 없이 다 무료로 가르쳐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공부하실 분들 열심히만 해주시면은 앞으로도 쭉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